멋을 안 부리는데 이 사람 왜 이렇게 멋이 나 보일까?
버뮤다 팬츠도 소개했었는데 30만 조회수 나왔나?
아니, 있으니까 좀 보이면 어떤가?
살짝 요즘 유행하는 테토남의 정석.
반갑습니다, 여러분. 브랜드와 취향에 대해 수다 떠는 토크쇼 취향남발 시작하겠습니다. 취향남발은요, 채널X라는 프로그램으로부터 시작됐습니다. 채널X는 브랜드와 수다도 떠실 수 있고 내 취향도 찾으실 수 있고 또 내 취향과 맞는 사람들끼리 대화도 하실 수 있는 커뮤니티 커머스 앱입니다. 그래서 오늘 프로그램에서 소개드리지 못한 부분들도 채널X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번 편은요, 남성 쇼핑몰 편으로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너무 감회가 <laughs> 새로운데요. 댓글을 보니까 되게 많은 분들이 남자친구한테 좀 제안해주고 싶은 옷들을 좀 찾고 싶다, 그런 브랜드 소개시켜주면 좋겠다라는 말씀들이 많으셔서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남성편 최초인 만큼 되게 많이 준비했거든요. 기대 많이 해주세요. 그러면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Channel Talk에서 세일즈하고 있는 클로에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기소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저는 대학생 패션 크리에이터로 활동하고 있는 김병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쇼핑몰 하고 있는 구디션입니다.
네. <laughs> 네, 그러면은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오늘 입은 옷부터 가볍게 알려드릴게요. 저는 오늘 남성 쇼핑몰 특집인 만큼 남성복을 좀 입고 왔습니다. 사실 이게 토마스 모어라는 브랜드 옷인데 처음에 남성 브랜드로 시작하셔서 지금은 남성 제품도 여성 사이즈까지 출시하기 시작하셨고 최근에 아이 옷도 만든다고 하시더라고요. 엄청 질이 좋고 기본적으로 저 금액이 진짜 되게 합리적이라서 좋아하는 브랜드 중에 하나입니다. 채널X에서 구매 좌표 찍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네. <laughs> 오늘 호패션님 OOTD 간단하게.
대학생 패션 크리에이터다 보니까 대학생 컨셉에 맞춰서 캐주얼하게 한번 입고 와보자.
대학생이세요?
네.
<gasps>
그래서 현역 대학생이자 대학생들에게 패션을 또 알려주는 크리에이터로 활동하고 있죠.
그러면 오늘 입고 오신 요 OOTD 한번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글런든이라는 브랜드 제품인데 요즘 또 학생들 사이에서 크롭한 핏의 기장들이 되게 유행하고 있고 이래서 이거 한번 코디해봤고 안에는 이제 자라.
역시 약간 또 패션 아시는 분들은 브랜드만 다 입지 않잖아요. 좋습니다. 다음 구디션님도 한번 <laughs> 간단하게 얘기 안 할 것 같아요.
간단하게
<laughs> 네.
TV 나온다고 해가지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약간 좀 섹시한 무드라고 생각 드는 옷으로 입고 나왔고, 이게 너무 제 홍보 같아가지고 그런데 다 유먼트, 뭐 유먼트 프로젝트, 유먼트 타입 제품이에요. 제작도 있고 그렇게 해서 한번 꾸며봤습니다.
좋습니다. 너무나 기대가 됩니다. 남성 패션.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휴즈네스트 어떤 곳이죠?
여기 제가 찾아온 곳인데, 제가 쇼핑몰을 하기 전에 원래 저는 이제 빈티지 의류만 찾는다고 했었잖아요. 근데 그나마 이제 봤던 사이트 중에 하나예요. 뭔가 멋을 안 부리는데 이 사람 왜 이렇게 멋이 나 보일까? 저 사진이며 저 그냥 저런 모든 것들이 모델도 한몫하겠지만,
확실히 진짜 뭐 남방에 반바지에 로퍼 신었는데 엄청 멋스러움이 있는 것 같아요. 저 모델분이 대표님이에요?
네, 저 모델이 대표님이에요.
아, 역시 대표님 깔이 좋으시네요.
그러니까 이 되게 기본 아이템을 많이 활용을 하는데 하나가 뭔가 달라요. 그리고 제가 느꼈을 때는 되게 비비드한 컬러를 좋아하시거든요. 제가 좀 그런 톤을 좋아해가지고 약간 네온 핑크 이런 거 있잖아요.
오늘 그렇다기엔 굉장히 까무셔가지고. <laughs>
섹시한 거 오늘 해야 돼가지고, 예. 뭐 라임 컬러 이런 거를 또 써서 라임 티셔츠 보이잖아요. 유행하는 아이템 디자인을 쓴다기보다 올해 30대 후반 막 이렇게까지도 영하게 입을 수 있는 느낌인데 짜치지 않은 느낌.
넘어가 볼까요? 포에르미?
제가 오늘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소개할 쇼핑몰인데 다양한 쇼핑몰들 중에서 어떤 쇼핑몰을 좀 소개할까 했는데 대부분의 좀 쇼핑몰들은 정말 패션을 잘 모르는 초보자들의 입장에서는 좀 접근하기가 이거 내가 입으면 이럴 수 있을까? 살짝 이런 듯한 느낌들이 되게 많단 말이에요. 근데 여긴 정말 베이직한 느낌을 많이 소개를 하고 핏을 되게 좀 이쁘게 잘 가져온다 해야 되나? 요즘 또 릴스가 또 트렌드 아닌가요? 릴스를 정말 잘 만드세요. 아, 쇼핑몰에서도 감도를 이렇게 끌어올릴 수 있겠구나 라고 할 정도로 릴스를 정말 잘 만드셔서 요즘 확 뜨고 있죠.
내 방에서 찍은 것 같은 그런 자연스러운 느낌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핏도 영상으로 보면 더 잘 보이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것도 이제 구매할 때 좀 더 참고할 수 있지 않을까. 요즘 점점 올라가고 있는 쇼핑몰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확실히 여기는 조금 더 영한 느낌이 있긴 한 것 같아요. 바지 품도 엄청 크고 패턴도 약간 세게 들어가 있고. 그다음 또 넘어가 볼까요? 나름. 아, 나름 또 너무 잘 알죠.
나름은 한 줄 평 느낌으로 정리를 해보려고 했는데 남친룩의 정석, 약간 교과서인 것 같다?
남친룩 구할 거면 여기로 와라.
그러니까 약간 휴즈네스트는 좀 제품을 보여주는 느낌보다 무드를 좀 보여주고 사진이 인스타 피드 같은 일상스러움이 있는데 여기 사이트 들어와 보면은 브랜드틱한 느낌으로 제품을 정말 잘 보이게 해놨잖아요.
확실히 배경에 뭐 어떤 기교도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옷을 처음에 이제 접할 때 저런 무드를 보고 하기엔 내가 저 무드가 날까라고 상상을 해야 되는데 여기는 그런 거 자체가 필요 없이 해, 돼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반팔이야!
네, 그쵸.
사!
이거 괜찮아, 이제 검증됐어, 이런 느낌이라서.
그다음에 스웨이드 가볼까요?
스웨이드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요즘 학생분들이 정말 좋아하는 핏의 바지를 정말 잘 만들고 있지 않을까라는 도메스틱 브랜드입니다.
아, 여긴 브랜드인가요?
네, 여기서부터는 저는 브랜드 위주로 좀 많이 소개를 해볼 예정입니다.
근데 브랜드인데 금액이 되게 좋네요.
이게 패턴도 되게 복잡하게 들어가 있는데 브랜드 치고 정말 가격이 정말 저렴해서 학생분들에게 딱 그 접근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가격대지 않을까. 브랜드 바지인데 6만 원대. 제가 알기론 거의 7만 원이 넘는 제품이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정말 좀 독특한 거 찾고 있는데 핏도 좀 이렇게 벌룬한 느낌? 이런 와이드한 느낌을 좋아한다면 정말 추천드리는 브랜드예요.
요즘에 그 대학생들이 좋아하는 바지 핏이라고 말씀 주셨는데 어떤 바지 핏을 좋아해요? 뭐 따르려는 건 아니고. <laughs>
한 1, 2년 전만 해도는 완전 벌룬한 핏, 큰 핏을 맞아요.
항아리 같은 그런 거?
근데 요즘에는 점점 조금 더 이게 조금 더 좁아지고 있어요.
좁아졌는데 저 정도입니까?
네, 딱 저 정도.
거의 흘러내렸죠. 옛날에 벌룬은 진짜 그냥 멀리서 보면 항아리였어요, 진짜로. 네.
요즘에는 점점 이렇게 핏을 찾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베이직하게.
그러면 이런 핏이 한 어느 정도까지 유행이 그래도 이어질까요?
저는 여기서는 조금 더 좁아지지 않을까, 앞으로는.
점점 더 좁아질까요? 스키니까지 가나요?
스키니 <laughs>
까지는 안 갈 것 같아요. 네.
별로 희망하진 않는 것 같아요.
네.
스키니까지 가는 거.
네, 남녀 공용입니다.
네, 여성 모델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우터나 이쪽도 되게 예쁜 게 많아요.
저는 사실 티셔츠는 남자 거 많이 사거든요. 왜냐면 아예 작거나 아예 큰 걸 좋아하는데 확실히 남자 옷들이 너무 탄탄해요. 봉제 진짜 좋고 옷이 그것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약간 그 나올까 봐 조금 두껍게 만드는 것도 있으신가 봐요. <laughs> 그래서인지 되게 원단이 뻣뻣하고 좋아서
제가 알기로는 남자 고객들은 뭐가 두꺼워야 좋은 줄 아는 것 같은 느낌이 좀 있어요.
너무 흥미롭다. 네. 편견이에요?
약간 그래요. 제가 생각했을
근데 또 이렇게 너무 이렇게 뭐랄까 인사 너무 하면 또 이렇게 쑥스러우니까.
근데 전 그게 자연스러운 맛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예. 아니, 있으니까 좀 보이면 어떤가 약간 이렇게 생각.
아, 그치. 있으니까 보이는 거지.
살짝 요즘 유행하는 테토남의 정석.
네.
네.
그게 뭐예요?
테토남과 에겐남. 어머!
맞아요.
전 알아요.
Alpha male 그런.
네, 살짝 그런 거예요.
테스토스테론이 남성적인 그런 스타일.
네, 남성 호르몬. 네. 맞아요.
아, 그냥 추구미 자체가 저는 아니 뭐 찌찌가 좀 있으니까 보이면 어떻고, 이 중요한 부분만 안 보이게 스키니진 안 입고 하면,
아니, 뭐 투명해서 보이는 것도 아니고.
아, 그쵸. 뭐 보여주려고 보여주는 게 아닌데 뭐 겨드랑이 땀이 좀 나면 어떻고, 그냥 저는 그 자연스러운 게 멋있다라고 좀 생각이 들어서 제가 좋아하는 무드가 외국인들의 그 자연스러운 분위기예요. 근데 뭔가 자꾸 이런 거 하나하나가 우리나라를 자꾸 시야를 좀 좁게 만드는 느낌이 드니까 그냥 좀 넓게 봤으면 좋겠어.
아.
좀 어때? 약간
오히려 그냥 과감하게 시도하자.
네.
좋습니다. 여러분 시도하십시오. 안 보겠습니다. <laughs> 눈 마주치지 않겠습니다.
아, 너무 공격형이면 밴드 같은 거 붙이면 되니까
아, 근데 그 밴드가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너무 옷이 얇으면 그 밴드가 테두리가 보일까 봐 걱정이 된다. 약간 팁이 좀 있나요, 혹시?
저는
<laughs> 갑자기.
좀 사봤는데 이게 제품마다 달라요. 테두리가 보이는 제품이 있고.
그러니까 손은 지양해주세요.
네, 네. <laughs> 그리고 그게 제품마다 컬러가 조금씩 다르잖아요. 근데 그 컬러를 조절할 수가 없어요. 브랜드마다 달라요, 그냥 컬러.
살 색깔이 아니에요?
살색인데 사람마다 또 그 피부톤이 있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그 톤을 잘 찾아야 돼요.
아. 또 웜 쿨 이런 게 또 있구나.
제 피부하고 밴드의 피부를 맞추는 거.
그러면은 티가 안 나요.
덥다, 처음으로.
네.
아, 그렇구나.
아니, 저는 꿀팁이 사실 조금 제가 공격적인 느낌이라서 좀 많이 보이긴 해요.
네.
그래서 그 아까 방어기제로 얘기한 것 같은 것도 있긴 한데 저는 약간 이렇게 퉁 한번 치면 괜찮더라고요.
나올 때마다 쳐요, 그러면.
네. 아니, 그러니까 이게 막 저희가 맨날 쫄쫄이를 입고 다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 보니까.
패션 자신감이다.
네.
네, 좋습니다. 이거 후속편 한번 다뤄볼게요.
혹시 고민 있으시다? 남겨주세요.
저희 옷 홍보하러 왔다가 니플 패치. <laughs>
아, 네, 이런 거 되게 하고 싶었어요. 이들만의 고통이 있을 거잖아요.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 리키로 넘어가 볼까요? 와, 여기 약간 되게 힙한 느낌이 싹 드는데
광고가 우연치 않게 이렇게 떠가지고 봤는데 브랜드인가? 저희가 도매 거를 같이 다루다 보니까 이 제품이 어디 제품인지 알아요. 근데 왜 나랑 같은 제품을 팔고 있지? 쇼핑몰이야? 하고 이제 들어와서 봤는데 와, 이거는 뭐 사진 촬영부터 해서 어지간한 브랜드들도 약간 한 수 접게 만드는 수준의 예술가가 만들어낸 사이트 느낌? 와, 저 감성을 나타낼 수 있다는 저게 쇼핑몰 같이 하는 입장으로서 저기서 보이는 노력들이 너무 힘들게 느껴져가지고 리스펙하는 부분도 있고, 그래서 저는 여기를 이용할 고객들은 오히려 진짜 멋을 아는 사람, 그냥 멋있어서 리스펙 해가지고 가지고 온 것 같기도 해요. <laughs>
딱 봐도 진짜 되게 멋있다는 느낌이 들고 저런 색감의 사진은 잘 못 본 것 같아요.
제품도 사실 잘 보이는 느낌이 아닌 것 같기도 한데 뭔가 이 소비 욕구를 막 터트리게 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저런 바지는 한번 구매하고 싶을 정도로 여자가 봐도 되게 멋있는 그런 브랜드인 것 같아요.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 밈더워드로브? 아, 저 여기 알아요.
여기 되게 캐주얼 맛집 브랜드죠. 바지도 정말 저렇게 스트레이트하게 잘 빼는데 개인적으로는 바지도 정말 이쁘지만 반팔 라인이 정말 귀엽게 입을 수 있는 제품들이 많아요. 그래서 실제로 제가 영상에서 소개했을 때도 반응이 정말 잘 나왔던 제품들이 많고, 특히 저런 하트 로고 있잖아요. 요즘 많이 유행하기도 하는데 정말 잘 뽑기도 했고 좀 깔끔하게 잘 입을 수 있는 제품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보니까 약간 아까 앞에 소개해 주셨던 브랜드나 쇼핑몰들은 저런 패턴이 좀 없었거든요.
네.
뭐 프린팅이나. 근데 확실히 요거는 좀 귀염뽀짝한 막 이런 좀 영한 느낌의 프린팅이 좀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확실히 가격도 보면 가격도 정말 괜찮은 가격대예요. 그래가지고 특히 이게 사이트에서는 이 정도지만 무신사나 이런 데서 많이 구매하잖아요. 그래서 쿠폰 같은 것도 쓰고 하면은 되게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브랜드 제품들이어서 인기가 많더라고요.
다음으로는 베이그.
이 뭐 설명을 하기가 조금 <laughs> 힘들거든요.
<laughs> 죄송한데 해주세요.
네. <laughs> 그러니까 무슨 스타일인지 잘 모르겠는데
되게 안 꾸민 것 같은데 절대 저 느낌이 잘 안 나요. 그냥 입으면 절대 안 나. 청바지에 셔츠 있잖아요. 절대 저렇게 안 나옵니다. <laughs> 근데 뭔가 핏이나 연출한 어떤 코디가 흐르듯 이렇게 좀 찰랑찰랑거리는 그런 느낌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확실히 조금 slender형에 잘 어울리는 옷이지 않을까.
그래서 뭔가 엄청 포인트를 준 것도 아니고 엄청 베이직 라인은 아닌데 또 아까 휴즈네스트랑은 달리 뭔가 그 어딘가에서 줄타기를 하고 있는 멋을 가지고 있다? 인 것 같아요. 제가 추려온 사이트들 중에는 프린팅도 없고 플레인한 제품들이 많은데 근데 그나마 여기서는 그거를 좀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사이트에서는.
디테일이 있네요. 저 남성 쇼핑몰은 진짜 볼 기회가 거의 없거든요. 근데 정말 너무 사진도 잘 찍으시고 진짜 제품도 너무 예쁜 게 많네요.
여기 쇼핑몰도 이제 한 2년 정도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진짜 수직 상승하고 있는 쇼핑몰이에요.
저 호패션님도 되게 어울리는 옷 많을 것 같아요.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네.
오, 좋습니다. 다음 넘어가 볼까요? 다음은 더콜디스트모먼트. 아, 여기도 너무 한 번쯤은 들어본 유명한 브랜드죠.
네, 엄청 유명한 브랜드죠. 요즘 팝업 열기만 하면은 웨이팅이 몇 시간씩 서 있고, 여기가 제가 알기로는 모자로 아마 유명해졌던 브랜드로 알고 있어요.
네. 모자 진짜 예쁘다.
이게 원래 그 무신사 들어가서 모자 사진들 보면 다 비슷한 구도예요.
모자 진짜 예쁘다.
근데 여기 브랜드만 혼자서 되게 챙을 길게 찍었어요. 그래서 그 수많은 사진 중에서 눈에 띄게 보였던 거였죠. 아마 그게 마케팅 전략이었던 것 같긴 한데 그렇게 모자로 확 매출이 오르면서 제품들도 보는데 정말 예쁜 제품들이 많아요.
그러네요.
여기는 상의 하의 둘 다 상관없이 다 예쁜 제품들이고, 특히 저 불가사리 로고 포인트 귀엽게 입을 수 있는 제품들이 정말 많죠.
아, 여기구나.
오늘 가방도 제가 들고 온 게 여기 브랜드 거거든요.
오.
저 버뮤다 팬츠도 소개했었는데 영상 반응이 30만 조회수 나왔나 거의?
아, 근데 확실히 옛날에는 남성 브랜드들이 남성복만 냈는데 이젠 여성복까지 좀 같이 겸하시긴 하는 것 같아요. 그만큼 여성들도 품이 큰 옷들을 좀 좋아하게 됐고 프리하게 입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남자 옷 진짜 많이 사시더라고요.
진짜 좋아요, 남자 옷이. 그리고 여자들이 알아버렸어요. 남자 옷이 저렴하다는 걸. <laughs> 남자 옷이 저렴하고 재질이 좋다는 걸 알아버렸어요. 좋습니다. 넘어가 볼까요? 클로마켓.
클로마켓이랑 사실 슬로마켓이랑 약간 세트 느낌인데요. 여기는 인스타를 꼭 한번 보셔야 돼요. 두 분이 커플이에요.
아, 슬로라는 쇼핑몰.
여자 쇼핑몰이랑 클로라는 남자 쇼핑몰인데 저 무드 자체가 너무 약간 사랑스럽다고 해야 되나?
그렇구나.
커플분들이 10대 후반에서 20대 초반인 남녀 모두가 저렇게 코디해서 입고 다니면 아 정말 뭔가 옷장 앞에서 고민하는 시간을 좀 덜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들이.
근데 진짜 이런 거야말로 일타상피? 여자 옷 보러 들어갔다가 남자친구 같이 사고.
네.
그쵸.
처음 봤어요. 이렇게 남성분과 여성분 같이 따로따로 쇼핑몰을 진행하는 거.
일단 이게 좀 <laughs> 사심이 있었어요. 여기는 그냥 호감이 간다고 해야 되나?
아,
귀여워가지고 팬심으로 보고 있게 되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 아 이거 팬심 빼고 아 이제 정보 좀 빼볼까 했을 때 아이템도 잘 쓰고 코디도 너무 잘하는데 저 둘의 조합도 너무 좋게 코디를 하는 느낌이 나니까 커플분들이 커플룩 하기에 좀 그런 거 찾는 분들이 구매하시기 좋지 않을까.
그런 것 같아요. 항아리가 진짜 엄청나고. 진짜 다 항아리다.
아까 그 계속 스웨이드라는 그 브랜드가 나오게 되는데 약간 그 바지 핏이랑 좀 비슷한 무드 아니에요?
응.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 밑에 저 곱창이 진짜 한 바가지다.
요즘 예, 요즘 그런 바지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그리고 저게 제가 왜 유행하는지 좀 생각해 봤을 때 실패가 없다는 느낌이 나요.
그냥 뭘 입어도 나도 약간은 옷을 잘 입었다라는 느낌이 좀 들게 되는 옷? 근데 스트레이트 핏이나 슬림 핏 이런 걸 입으면 사실 이게 소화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쉽지 않아요.
몸이 받쳐줘야 되니까.
체형을 좀 타요.
네.
네.
그러니까 오히려 후뚜루 마뚜루로 저런 게 누가 입어도 예쁘니까.
근데 저는 또 신기한 게 저런 핏이 왜 유행하지라는 걸 저도 좀 생각을 해봤었거든요. 근데 진짜 옷을 잘 입으시는 분들은 살짝 내려서 입으세요, 바지.
아, 그쵸, 그쵸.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다 보면 살짝 밑에가 곱창지고 실루엣이 자연스럽게 떨어지거든요. 근데 저같이 이제 패션을 좀 자세히는 모르는 사람들은 안 내려 입고 오히려 올려 입어요, 많은 분들이. 그러다 보니까 올려 입으면서도 곱창이 자연스럽게 지는 핏이 딱 저 정도의 벌룬한 핏. 그래서 좀 유행하는 게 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금은 해봤어요. 개인적인 생각.
저 이 말이 좀 정확하다라고 느끼는 게, 어떻게 보면 제가 아까 말했던 스트레이트 핏이나 슬림하고 약간 이런 좀 통 좁은 애들은 무조건 내려 입어요. 저는 오히려 빤스 보인다고 그렇게 저는 욕 좀 많이 먹거든요. 그 sagging이라고 <laughs> 하는 것 같은데
보통 좀 많이 보여주시는 편이세요. <laughs> 역시 섹시미. 아, 근데 너무 뭔가, 처음에 얘기하셨던 게 뭔가 좀 멋을 부리고 싶다? 나도 저거 될 것 같다?
네.
근데 뭔가 내가 연출하지 않아도 그냥 입어도 어련히 그냥 아이템이 받쳐주는.
어련히 해주는 느낌.
너무 좋은데요? 아, 르아르.
제가 너무 또 다 캐주얼 스트리트 그런 것만 하면 너무 또 그러니까 깔끔한 걸 하나 들고 와봤어요.
시즌 오프가.
여기는 제가 학생분들이 깔끔하게 입고 싶다 하면은 정말 입문용으로 강추드리는 브랜드거든요. 제품 가격대도 정말 저렴하고 핏도 너무 오버하지 않고 딱 정형적인 요즘 패션에 맞춰서 나오다 보니까
이거는 그냥 30대가 입어도 전혀 무리 없는 구매해 보신 제품이 좀 어떤 게 있으세요?
저는 니트류도 있고 바지도 있고, 사실 제가 여기를 처음 접했던 게 광고를 받았어가지고 처음 접했던 브랜드인데 그 이후에도 너무 재질도 괜찮고 좋아서 한두 개 정도는 제가 사비로 구매를 했을 정도였어요.
다음은 왓츠더유즈? 저 모델분의 표정이 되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사실 이 친구가 사이트를 하기 전에 저한테 막 커피 들고 찾아오고 막 그랬었던 동생이에요. 정말 저는 이런 친구들을 지인이기 때문에 뭐 여기 뭐 홍보해준다 이런 거 1도 없고, 저한테 사이트를 하면서 옷까지 배운 케이스인데, 근데 동생이 특전사 출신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네, 그쵸.
실용적인 옷.
엄청 코디 막 이런 것보다 아크테릭스 이런 브랜드의 그런 느낌을 뭐라 그러죠?
고프코어?
예, 고프코어 이런 느낌. <laughs>
사전처럼 쓰시네. <laughs> 저항 없이.
딴 건 다 모르겠고 그 고프코어가 너무 부담스럽다고 느끼는 사람들이 와서 보면 좋을 것 같은 게, 얘가 실제로 검증이 돼 있잖아요. 특전사 생활을 5년 동안 하면서 별의별 아크테릭스든 뭐든 입어봤을 텐데, 그래서 그런 걸 찾는데 조금 가성비 있게 찾고 싶다.
진짜 재밌다, 상세 페이지. <laughs> 아, 근데 저는 저런 감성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좀 러프하죠?
그러니까 저런 무드랑 약간 솔직하게 커뮤니케이션하는 저런 분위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냥 편의점에서 그냥 막 찍어버리고.
맞아요, 맞아요.
여기는 저도 한 번씩 저 편한 옷 되게 좋아해서 들어가서 볼 것 같아요. 다음 넘어가 볼까요? 패러킷 어떤 브랜드인가요?
여기는 제가 좀 최근에 알게 된 브랜드인데 제품군들도 아마 신생 브랜드라 많이 없어요. 근데 제가 너무 다 유니섹스만 이렇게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여성분들이 입기에도 정말 좋은 브랜드고, 특히 바지 핏이 남성분들이 입었을 때 개인적으로 제일 예쁘다고 생각하는 핏이거든요.
약간 막 되게 과하지 않고 적당히 널널한 핏?
기장이 좀 긴 것 같은데.
네, 맞아요. 기장이 길어요. 그래서 여기가 키가 크신 분들도 충분히 사이즈가 다 있어요. 여기는 저런 parachute 팬츠 같은 나일론 팬츠 같은 저런 팬츠들이 되게 좀 이쁜 핏이 많이 나오거든요.
개인적인 생각이긴 한데 여기 브랜드랑 방금 제가 <laughs> 왓츠더유즈 여기랑 짬뽕을 하면 되게 잘 맞을 것 같아요.
맞아요. 저도 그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리고 여기도 이 브랜드도 좀 알 것 같은 옷이란 걸 좀 이해도가 있는 분들이 올 것 같아요.
어떻게 그런 걸 좀 느끼세요? 어떤 포인트에서?
이건 제 경험이어가지고 아직 뭔가 저런 거를 쉽게 접하긴 좀 세다. 와, 카고 바지에 저런 게 달려있고 세트로 저렇게 컬러 똑같이? 이런 게 좀 어려울 것 같은 느낌이 있어서 뭘 좀 아는 분들이 올 것 같아요. 저 패턴도 스트라이프 패턴이랑 스트라이프 바지랑 입었잖아요. 이것도. 이거를 사실 입문하는 사람으로서 쉽진 않은데 근데 사실 아이템이나 제품 하나하나로 보면은 충분히 들어와서 입문자분들도 구매하실 수 있는 옷은 맞는데 이제 저기에 전체적인 무드가 어렵다고 느껴질 것 같은 거죠.
쉽지 않습니다. 그럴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여기는 제가 생각하기에도 앞으로가 정말 기대되는 좀 브랜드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좋습니다. 단스튜디오 가볼까요? 아, 여기도 멋쟁이다.
여기도 방금 제가 브랜드 얘기하면서 말했던 것처럼 뭔가 입문자는 들이대기 좀 어렵지만 좀 뭐 좀 아는 사람들이 코디 참고해도 좋고 아이템을 봐도 좋을 것 같고, 일단은 저 이분은 또 모르는 분이에요. 이분을 모르는 분인데 그냥 돋보기에 떠가지고 들어가 봤는데 딱 하나 느껴진 게, 저는 저 스타일을 선호하는 사람은 아니라 좀 센 거 같은데? 과한데 이걸 일상에서 이렇게 입는다고? 한편으로 좀 리스펙하면서 다시 보게 된 게, 이분이 쇼핑몰을 하지 않고 스타일리스트 같은 걸 했으면 진짜 기가 막히게 잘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네, 본인만의 무드가 좀 확실하게 있는 것 같아서. 또 그리고 뭐 넥타이 같은 것도 매고 뭐 진짜 많은 거를 다루시는데 잘 어울리게 뭔가 하는 느낌이고, 아무튼 이분도 그건 맞아요. 근데 멋을 위해서 편함을 포기한 사람인 건 맞는 것 같아요.
진짜 실제로는 바지 몇 번이나 올릴 수도 있어. 알죠? 뭔지 알죠?
엉덩이 있으면은 이렇게 하고 다니고, 이런 무드를 좋아하는 분들, 약간 일본 감성 이런 것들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사서 입으면은 되게 즐겁게 입고 다닐 것 같다는 느낌?
학교 가면 이제 막, 녀석 좀 안다? <laughs>
패션 좀 안다라고 생각하는 게 딱 요 정도 브랜드.
치마를 입을 수는 없잖아요.
아, 근데 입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